그럼 지금 이 카드 한도 초과라고 나오는데요? <laughs> 잠깐만.
그럼 지금까지 밍이와
<laughs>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감사합니다.
주주와 진짜 리얼한 토크 시작해볼까요?
밍이의 찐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밍이님. 밍이님은 병원 코디네이터부터 시작을 해서 총괄실장까지의 커리어가 있으시잖아요.
네.
많은 분들이 병원 코디네이터의 업무와 첫 출근을 앞두고 어떤 업무를 하게 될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은 저희가 코디네이터가 병원 출근을 해서 퇴근하기까지 업무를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네, 저희는 현재 병원 내부 교육과 경영 시스템 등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병원 코디네이터의 업무를 세밀하게 나눠서 보여드리고 또 업무 중에 주의해야 할 점 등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릴게요. 먼저 병원 코디네이터는 고객이 병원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나가는 순간까지 모든 접점에 고객 만족을 위한 중책을 맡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같이 병원으로 가볼까요?
가봅시다.
어김없이 찾아온 오늘 아침 늘 똑같은 하루는 다시 시작되지. 누구를 위해 태어났던지.
보통 코디 선생님들은 진료 시간보다 조금 더 이른 시간에 나와서 진료 준비를 하시는데요. 불 꺼진 병원의 모든 조명을 켜고 유니폼을 갈아입습니다.
달빛의 요정이여 빛으로 야!
그대가 걸어오네요.
그리고 데스크와 상담실의 피씨를 켜주고 병원에서 흘러나오는 아름다운 플레이리스트를 설정합니다. 병원의 분위기에 맞춰서 선곡하시면 되는데 트롯이나 일렉트로닉 같은 노래는 안 돼요.
또 콜센터가 따로 있는 병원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전화도 틈틈이 받으시면서 전화 상담, 예약 관리를 해야 하고 진료팀, 관리팀, 상담팀, 원장님 등 중간에서 인계되는 내용들을 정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남미원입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아, 일정 변경 말씀이신 거죠? 네, 고객님 날짜 언제가 좋으시겠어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월 십삼일 목요일 날 오후 여섯 시로 예약 변경 도와드릴게요. 네, 더 다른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객이 우리 병원에 들어오시게 되면 첫인사를 나누고 응대를 하죠. 고객과 마주하는 첫 순간이기 때문에 반가운 마음과 예쁜 미소로 응대를 해주셔야 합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병원 입구에서 체온 체크를 먼저 하거나 안내에 따라 체온 체크가 진행되기도 합니다.
네, 이때 간혹 데스크에 앉아서 응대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이렇게 되면 고객의 시선은 아래를 향하게 되고 코디네이터 선생님은 고객을 올려다봐야 하는 상황이 생겨요. 우리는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응대를 해야 합니다. 고객을 확인한 후에는 차트를 작성하게 됩니다. 종이 차트를 작성하는 곳도 있지만 요즘은 전자차트 시스템이 많이 도입되었기 때문에 태블릿 피씨에 고객 정보를 작성하고 오늘 상담받을 부위와 알러지나 병력사항 등을 미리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까지 서명하시면 접수는 끝났습니다.
보세요. 아주 쉽죠?
진료나 시술을 기다리시는 고객님들에게 서비스 응대가 이루어지는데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해서 직접적인 티 서비스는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불가피하게 대기가 길어지시는 고객님들에게 대기 시간에 대해 미리 안내를 해주셔야 고객님들께서 화내지 않으실 거예요. 이때 대기실 환경관리도 같이 해주시면 센스 있는 선생님이시겠죠?
Five minutes later.
이제 고객님께서 진료를 받으실 거예요. 원장님 또는 실장님께 고객님을 모시고 들어가야 합니다. 고객님보다 한 발자국 먼저 앞장서서 고객님을 모실 거예요. 진료실 앞에서는 노크도 똑똑 해주시고요. 고객님이 들어가시면 손가락이 아닌 손바닥으로 착석하실 곳을 안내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문을 닫고 나오시면 됩니다.
대형 병원의 경우 사진 촬영 기사님이 따로 계시는 병원도 있지만 대부분은 코디네이터 선생님께서 촬영 가이드에 맞춰 의료 보관용 사진 촬영을 하기도 하고요. 원장님의 처방에 따라 처방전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바닥에 보시면 번호 있어요. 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보시면서 촬영 들어갈게요.
여기 보세요.
고객님 이쪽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원장님 이기주님 상담 대기 중이세요.
네, 지금 하면 되는 거죠.
네.
자, 가자!
코디네이터 업무 중에 고객과 가장 근접하게 밀착되어 응대하는 시간이기도 할 텐데요. 시술이나 수술의 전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합니다. 종이 한 장만 전해드리면서 집에 가셔서 자세히 읽어보세요가 아니라 고객이 나의 이야기를 잘 이해하고 계신지 중간중간 고객과 눈을 마주치며 천천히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눈을 보고 내게 말해요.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어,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결정하신 시술이나 수술, 진료 예약금 등을 수납하실 내용을 실장님께 전달받았습니다. 그럼 고객님께서 결제하실 금액에 대해 고객님께 정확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수납을 진행합니다. 이때 카드로 결제하시는 고객님들께 할부 있으세요? 가 아닌 고객님 할부 필요하신가요? 라고 여쭤보셔야 하고, 간혹 고객님의 카드가 한도 초과 또는 일시정지 카드라는 메시지가 떴을 때에도 고객님 이거 한도 초과라고 뜨는데요? 가 아닌 주변의 다른 분들에게 잘 들리지 않도록 낮은 목소리로 고객님 카드 오류로 인해 혹시 다른 카드는 없으신가요? 라고 고객님께서 혹시나 불쾌감을 느끼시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작은 친절이 선생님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은 고객님께서 다음 내원일 예약을 희망하십니다. 병원 스케줄표를 확인 후에 예약 일자를 맞춰서 고객님과 스케줄 조정을 하는데요.
혹시 편하신 날짜 있으신가요? 오월 십이일이에요.
이때도 고객의 눈높이에 맞춰서 예약을 진행합니다.
십이일이요? 오월 십이일 혹시 오전, 오후 중에 어느 게 좋으신가요?
언제로 해드릴까요? 보다는 고객님 편하신 일정 있으신가요?
오전 한 열한 시 정도쯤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게 좀 더 친절하고 상냥한 느낌이 들겠죠?
네, 오전 열한 시 예약 가능하세요. 그럼 오월 십이일 열한 시로 예약. 이제 모든 병원 진료가 끝났습니다. 고객님이 퇴원하시는 순간까지도 코디네이터 선생님은 끝까지 의료 서비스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차량은 가지고 오셨는지, 차량의 유무에 따라 주차권을 발급해드리거나 잊어버리신 물건은 없으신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충전을 맡기신 핸드폰 같은 것이 해당되겠죠. 맞이응대와 마찬가지로 퇴원을 하실 때에도 고객과 눈을 마주치며 생기 있는 목소리로 안녕히 가세요 또는 조심히 가세요 라고 마무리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병원의 기본적인 진료 프로세스에 필요한 코디네이터의 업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외에 진료 중에도 틈틈이 해주셔야 하는 업무들이 있습니다. 병원 시스템에 따라 온라인 예약 관리나 카카오톡 응대가 있을 수 있고요. 주의사항, 동의서 등 진료 관련된 문서에 관한 것들도 복사와 출력을 미리 해주셔야 하고, 종이 차트를 사용하는 병원의 경우에는 차트 번호에 맞춰 정리도 하고 병원의 비품들도 떨어지지 않게 미리 체크하고 주문서를 올리기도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퇴근 시에는 병원 상황에 맞춰 코디네이터가 업무 마감을 하는 경우도 있고 총괄실장님이나 병원 대표원장님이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어서 case by case예요. 지금까지 저희가 병원 코디네이터 업무를 직접 체험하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간접 체험이 좀 되셨을까요? 병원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병원 코디네이터는 고객과의 첫 접점에서부터 마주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병원의 이미지를 결정짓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입니다.
네, 이런 업무를 담당하는 병원 코디네이터가 되려면 어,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물으신다면 아, 물론 없으셔도 취업은 가능하시지만 저 또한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이 있고 교육기관에서 고객 응대에 기본이 되는 것부터 시작해서 실무에 투입이 되셨을 때 당황하시지 않도록 업무에 필요한 교육을 이수하신다면 아무런 준비 없이 출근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빨리 업무에 적응하실 수 있고 업무 적응이 빠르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빨리 기회가 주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이외에도 병원 코디네이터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댓글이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문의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주주와 진짜 리얼한 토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밍이의 찐톡! 안녕!
안녕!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
안녕!